코인 공식 도우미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추천 픽은 기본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시황 분석과 위키피디아 같은 코인 분석까지, 그리고 공식 오픈톡을 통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세요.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TV 구독자분들, 우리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 전문가입니다. 자, 암호화폐 시장 너무나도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전에 전고점 라인에서 지금 오늘 살짝 눌리나 싶었지만 다시 한번 이 전고점 라인에서 돌파하면서 올라와 있는 모습 상당히 기분 좋고요. 비트코인이 이렇게 저항대 라인을 돌파하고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매수의 심리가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시장, 이렇게 좋은 시장이 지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뉴스에서는 우리가 드디어 이전부터 제가 재작년에 한번 이슈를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바로 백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는 앞으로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지 이 년이 흘렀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 중점 메인 헤드라인부터 어, 이제 이야기를 좀 드리자면, 자, 우리 이전에 테슬라, 그쵸? 테슬라가 암호화폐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했다. 그리고 더 이전에 페이팔, 페이팔이 비트코인 결제를 허용했다 라고 나오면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가 상당히 기분이 좋았어요. 그렇죠. 페이팔의 Checkout with Crypto라는 어, 이름으로 이제 결제 서비스를 시작을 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젠 비자카드 같은 경우에도 암호화폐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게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자, 드디어 올 게 왔습니다. 어떤 게 왔냐? 바로 스타벅스입니다. 자, 스타벅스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했죠. 그렇죠. 이거 재작년부터, 재작년, 재재, 재작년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팔 년도부터 스타벅스에서 암호화폐를 허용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자, 우선 어떤 거를 먼저 보셔야 되냐면은 우선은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우리가 아이씨라고 많이 알고 있습니다. 아이씨이, 바로 뉴욕 증권거래소를 가지고 있는 세계 최대 증권거래소 그룹입니다. 자, 이 아이씨이는요, 백트의 수장이기도 하죠. 백트 거래 플랫폼, 우리가 알고 있는 백트 거래 플랫폼을 만든 게 이제 아이씨이였고, 이 백트 거래 플랫폼에 추가적으로 투자를 한 기업들이 뭐 골드만 삭스, 그리고 스타벅스, 그리고 보스턴 컨설팅 그룹 해가지고 어, 등등등등 정말 전 세계의 유명 기업들이 이 백트에 투자를 하면서 암호화폐가 이때부터 사실상 커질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암시를 했었고요. 자, 그러면서 이 아이씨 백트에 투자했던 이 스타벅스가 암호화폐 결제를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에 대한 어, 그 논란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인터컨티넨탈 익스체인지 아이씨에서 자, 백트 지갑을 통해서, 그쵸, 이제는 스타벅스, 골프나우, 베스트바이, 초이스 호텔, 피서브 등 백이십 개의 글로벌 기업의 가상자산 지갑 서비스를 출시를 공식화했다고 인터뷰를 하면서 이젠 앞으로 백트 지갑 앱을 내려받고 백트를 사용하는 사람들이라면 그 백트와 스타벅스 앱이 연결돼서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으로 언제 어디서든 커피값을 계산할 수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자, 상당히 기분 좋은 뉴스죠. 그리고 실제로 이 년 전, 삼 년 전부터 과연 이게 될 것인가, 비트코인은 그 당시에 영원에 수렴한다, 비트코인은 끝났다, 비트코인이 막 삼백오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 갈 때도 어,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드디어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가고 그런 것들이 사실이었다, 이게 밝혀지는 순간이기 때문에 우리 지난번부터 제가 이전에 티비 방송 나가야 하고 무료 방송을 진행을 한 지 벌써 삼 년이 넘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같이 하셨던 분들은 어, 정말 드디어 어, 오랜 기다림 끝에 이런 시간이 왔다라고 해서 상당히 기분 좋은 구간이다, 어, 이렇게 조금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상당히 많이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봐야 되냐, 제가 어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이콘 같은, 그렇죠, 오늘은 눌리긴 했는데 우리 이것도 여기에서 그때 수익 실현, 그렇죠, 이 구간에서 추천해 드려서 정말 너무도 기분 좋게 상승을 했어요. 이런 것처럼 바닥 라인에서 지금도 현재 바닥 라인에서 상승 이후에 조정, 조정 이후에 새로운 저항대를 만들어주고 돌파하는 흐름들의 코인들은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휴먼스케이프도 뭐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밀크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미 많이 올라갔다가 조정을 한번 받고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올라간 거, 지금 아직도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메디블록 마로, 메디블록이 뭐 오백 원까지 가겠죠? 그러면서 지금 매수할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마로도 이거 언제까지 올라갈까요? 이거 제가 지난번에 어, 오늘 정방이었나요? 한번 들었었는데 요거 뭐 이천 원까지 간다는데 홀딩해도 되겠죠? 뭐 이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근데 그렇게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투자자분들 요런 거는 뭐 이게 이천 원 가고 삼천 원 간다 그런 거는 후행지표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대부분 그 가기 전에 수익 물량을 다 이제는 매도를 쳐놓고 도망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에서 꿈틀거린다. 자, 아래에서 상승했다가 눌렸네요. 눌렸다가 어떤 코인을 보더라도 그 라인에 돌파가 됐네요. 돌파가 되는 순간에 잡아서 올린다면 충분히 조, 좋은 수익들을 많이 볼 수 있다. 정말 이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리플, 우리 투자자분들이 리또속 리또속이라고 했던 리플 같은 경우에도 자, 차트를 보면 이미 답이 나와 있다라고 했죠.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는 거, 개인 투자들이 심리가 담겨 있기 때문에 어 보니까 삼각수렴의 패턴이 나왔어요. 삼각수렴의 패턴이 나오고 돌파가 됐네요. 돌파가 되니까 그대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 그리고 이 돌파되는 순간부터 첫 번째 꼭지점 라인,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죠? 돌파되는 순간부터 이 첫 번째 꼭지점 라인을 그대로 그냥 따라 내려오면, 그대로 여기서부터 쭉 따라 내려와서 여기서 다시 한번 옆으로 가져가서 돌파되는 순간을 찍어보면 그 라인이 이제 저항대 라인이 된다. 그 라인 저항대는 어딥니까? 이전의 저항대랑도 정확하게 또 맞물리는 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본다면, 그리고 돌파되는 흐름들 이미 올라간 것이 아니라 돌파되는 흐름을 본다면 우리 투자자분들도 지금과 같은 시기에서 정말 너무나도 수익도 실현도 많이 하고 기분 좋은 어, 시장이 연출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무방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 이미 올라간 것들 그냥 사가지고 언제 존버는 승리합니다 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쵸, 올라가기 전에 코인들을 먼저 조금 노려서, 지금도 아래쪽에 있죠. 그렇다면 이미 올라간 코인들은 단타로 가는 겁니다. 단타로 가시고 아래에서 아직 올라가지 않은 것들을 보셔서 그런 것들이 저항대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 어, 이렇게 노려본다면 충분히 지금은 재밌게 쉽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잃고 있다, 아침 나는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면 매매 방법을 충분히 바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에 저희 그 영상 아래에 소개글에 링크를 보면은 카카오톡방에 링크가 있어요. 그 안을 통해서 저희 골드문티비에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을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어, 매일 전문가들이 돌아가면서 해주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좀 이것저것 궁금하시는 거 물어보시고, 그리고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나는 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투자들, 어, 이런 것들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어, 링크 올려드리면 어, 그, 거기서 이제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좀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어, 수익권 상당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은 어, 지금 타이밍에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저점을 잡아서 돌파되는 순간들을 보고 어, 그 돌파되는 순간에 수익을 좀 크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진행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간에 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백트거래 플랫폼에서 스타벅스를 통한 결제를 허용한다. 이전부터 너무나도 많이 설마 될까 될까 했던 것이 실제로 일어났기 때문에 암호화폐는 일생활 속에 접목되는 기간이 더욱더 빨라질 것이다. 시간이 더욱더 빨라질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여러 가지 지표나 아니면 여러 가지 시장의 상황을 보더라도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늘 조정은 있기 때문에 고점에 사서 조정에서 손절치지 마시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 안에서 움츠렸다가 돌파되는 코인들, 그런 코인들을 받고 어, 수익 실현을 좀 많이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좋은 뉴스를 짧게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는 또 다음 방송에서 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우리 투자자분들 많이 성투하시고 좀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링크에 카톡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어, 공유도 하시고 많이 또 도움도 받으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어, 항상 성투하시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